2018년 대입 수학능력시험 수학 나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30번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1번부터 29번까지 문제도요, 차례로 풀어서 풀이 동영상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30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참수 fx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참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어요. 자, 곡선 y는 fx 위의 점 0,0에서 접선과 y는 gx 위의 점 2,0에서의 접선은 모두 x축이다. 자, 이 말은요, 어떤 뜻이냐면요. 자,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참수죠. 이렇게, 그쵸? 이렇게 지나가는 그래프라는 거예요. 뭐가? y는 fx가. 여기서 접선, 그 다음 얘가 fx. Gx는 어떻게 생긴 그래프냐면, 자, 2,0에서의 접선은 모두 x축이라고 했죠. 그럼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요, 여기 2,0에서 이렇게 접선이 x축, 그쵸? 이렇게 생긴 그래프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2,0에서 곡선 y는 fx의 그은 접선의 개수는 2이다. 자, 2,0에서 여기서 접선 그은 개수가 2개. 2개래요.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2개 되죠. 네. 그 다음 방정식 fx는 gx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되죠. 얘도 이렇게 쭉쭉쭉 나가면 어딘가 한 점에서 만나겠죠. 네. 모두 충족을 시키네요. 자, 그 다음에 x는 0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요걸 여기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이걸 만족시키는, 자, kx-2가요, gx, fx 사이에 있어요. 그쵸? 그럼 어떻게 생긴 그래프일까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2란 점이라면은 이렇게 지나가는 게 최대가 되겠죠? 그 다음 요렇게 지나가는 게 최소가 되겠죠? 얘가 대, 얘가 소. 그 k 값을 대일 때 소일 때 구한 다음에, 자, 큰 값이 알파, 작은 값이 베타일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자, 요거일 때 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한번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잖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 함수 fx는 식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일단, 그쵸? 접선이 x축이 하나 나오니까 x제곱은 하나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근은 뭔지 몰라요. 그쵸? 이렇게 놓을게요.
그러면 요 조건 나에서 보면요. 2,0에서 곡선 y는 fx의 근 접선의 개수는 2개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점 하나인데 2,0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한 점을, 요 사이에 한 점을 t라고 놓을게요. 그럼 y는요, t의 세제곱 플러스 kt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요 점, 그리고 기울기는 뭐예요? 얘를 미분하면은 3t의 제곱 플러스 2kt. X는 이것, y는 자, 요 식이 되죠. 요 점과 요 점을 지나고 기울기는 이 점. 근데 이 그래프가 2,0을 지나간대요. 그럼 여기서 2,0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kt의 제곱 6t의 제곱 플러스 4kt 마이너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2kt의 제곱. 다시 얘를 정리하면요. 2t의 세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6t의 제곱 마이너스 4kt. 얘는 t로 묶여요. 2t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6 t 마이너스 4k는 0. 자, 이제 우리 뭘 알았냐면 t는 0 이라는 거 하나 알았어요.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 한 근이니까는 요 안에 있는 근은요, t가 0이거나 혹은 알파라는 다른 근이 되거나, 그럼 t는 서로 다른 0이 아닌 중근을 갖거나, 그쵸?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요 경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T에 0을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그럼 얘는 4k는 0만 남으니까 k는 요 경우에 k는 0이 돼요. 대입하면은 요 fx는 x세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0이 아닌 두 중근을 갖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얘가 중근을 갖는다 하고 계산을 하면은, 자, d는 0이죠. d는 0. 요 식에 넣어서 계산하면 k는 마이너스 2 혹은 마이너스 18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냐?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 이렇게 접선이 하나, 둘, 2를 지나가니까, 그리고 셋, 세 개 나오죠. 그쵸? 0,2 지나가니까 여기 18 지나간다고 그림을 그려도 접선이 3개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만 돼요. 이제 쉽게 우리는 y는 x세제곱이라는 그래프 fx의 식도 구했고요. 그리고 k는 0이다. 그리고 t의 값은 또 0, 자, 얘를 k는 0이라고 대입해서 풀면은 3이 나와요. 3. T는 0 혹은 3이다까지 다 구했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이 gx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접선이 2에서 지나가니까 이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래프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얘는 y 세제곱, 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라는 거 이제 다 구했어요. 그쵸? 아까 요 대 요 소만 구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그럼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요 그래프와 y는 kx-2 그래프가 접하는 점. 그러면 k x-2랑 마이너스 x-2의 제곱 같다고 놓고 풀면은 저 d 구하면은 k-4의 제곱 마이너스 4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8은 0, k는 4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1.8 뭐가 나오거나 혹은 1.4에서 6. 뭐 어쩌고 나오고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오겠죠. 그 다음 얘가 뭐가 되느냐는 그 다음 얘랑 얘랑 접하는 거랑 비교해서 둘 중에 작은 값을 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밑에 거랑 위에 거랑 같다면요. X 세제곱 y는 x 세제곱 요 그래프랑의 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0, 마이너스를 지나는 접선이죠. 그렇죠? 그리고 요 만나는 접점이 뭔지 몰라요. 구해야 돼요. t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y-t의 세제곱은 3 접 기울기 t, 그쵸? 얘가 0, 마이너스를 지난대요. 대입을 해서 풀면은 이 t의 세제곱은 2, t의 세제곱은 1, t는 1. 그러면 얘 지나간 요 점의 좌표가 1,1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1,1을 지나고 0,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요 기울기는 3이죠. 그쵸? 3이 최대값. 그러면은 얘는 더 작은 값이어야 되니까 얘밖에 안 되겠죠. 즉 k는 4 마이너스 2 루트 2 다 구했어요. 얘가 알파, 얘가 베타. 그러면 자, 뭘 구해야 되죠? 알파에서 베타 빼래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루트 2 빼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루트 2가 나오죠. 근데 여기서 요게 a가 되고 얘가 b가 되죠. 그러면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면 5. 네. 나머지 1번부터 29번까지 문제를 풀어서 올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